안녕하세요, 유세입니다. 오늘은 인간관계 100% 불편해지는 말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를 좌우하는 거의 80%가 말투죠. 그 말로 하지 않는 뉘앙스도 물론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입을 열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그 관계가 이제 이게 여러 가지로 결정이 납니다. 그 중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면 상대와의 관계가 100% 불편해진다라는 말투가 있어요. 근데 그런 말투를 거침없이 쓰는 게 내가 저 사람과의 관계를 막 깨겠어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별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습관적으로 쓰는 말인데 결국 관계가 깨지고 틀어지고 나서도 자기의 말투 때문에 그게 원인이 된 줄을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관계가 왜 저 사람이랑 저렇게 소원해졌지? 저 친구는 나에 대해서 왜 저렇게 좀 적대적이지? 라고 생각을 해봐도 내 말투 때문에 잘 모르는 경우, 이런 어떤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관계를 불편하게 하는 말투를 오늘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, 능력을 평가절하하는 말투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보다 뭔가 잘하는 사람, 나보다 뭐 잘된 일에 대해서 나는 어떤 식의 말투를 쓰냐는 거죠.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절하하는 말투를 질투심 때문에 이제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능력이 아니라 정말 운이 좋아서 참 저 친구는 운도 되게 좋다 막 이런 거, 회사에서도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뭐 배경이 백이 좋아서 막 이런 식으로 저 사람 능력 때문이 아니야, 딴 것 때문이야 라고 굳이 굳이 믿고 싶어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100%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합니다. 그 모르는 사람 TV로 보면서 연예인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, 그런 거는 뭐 그 사람한테 가서 닿지 않으니까 내가 뭐 댓글로 안 쓰면이야 그냥 혼잣말로 하는 거야. 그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주지 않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. 갑자기 스타가 된 사람한테 저만큼 안 생긴 연예인이 어딨어, 왜 운이 저렇게 좋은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. 문제는 뭔가 하면 아는 사람한테 향해서 평가절하는 말투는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. 회사에서 많죠. 누가 빨리 진급을 했어요. 아니 저 친구 운이 왜 저렇게 좋아? 무슨 백이야? 뭐 이렇게. 왜 특진이야? 어이가 없네? 이런 얘기. 그리고 이제 누가 잘 되면 너무 속상해하는 말투. 조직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중간중간에. 그래서 뒤에서는 막 운 때문이야. 그러고 막 삐죽거리다가 앞에서 만나면 이제 뭐 축하해라고 뭐 뭐 억지로 그냥 한마디 하거나 아니면 아예 언급을 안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난 네가 왜 진급을 했는지 이해가 안 간다라고 아예 대놓고 얘기하는 <laughs> 경우도 있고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었는데 나랑 잘 지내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너무 잘 나가면 거기에 대해서 너무 의외라고 생각하면서 시큰둥해지는. 그러면 어머 저 선배는 나랑 친한 것 같았는데 왜 내가 잘 되는 일에 대해서 저렇게 시큰둥하지? 이런 어떤 그런 태도만으로도 나랑 이제 거리가 멀어질 수가 있는, 불편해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누군가가 뭔가 이제 잘 되고 축하할 만한 일이 생기면 기본적으로 대단히 열렬하게 아주 온 마음을 다해서 그것도 제일 먼저 바삐바삐 축하해주지 않으면 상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이거였고요. 두 번째는 자기 프레임에 갇힌 말투예요. 대표적으로 이제 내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어떤 프레임에 갇혀있는 말투들이 대표적으로 내성적인 사람을 이제 깎아내리는 말투. 조직에 잘 적응하지 못한다. 굉장히 비사회적이다. 사회에 적응력이 부족해 라고 얘기하는 거. 내 프레임에 갇혀서. 그런 말투도 100% 다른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불편하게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혼자 밥 먹는 거 굉장히 처량하다고 생각하면서 왜 회사에서 매일 혼자 점심을 먹는데 운동한대요. 그러면 아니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성격 저래가지고 직장생활 길게 하겠어? 아 정말 참 걱정된다. 혼자 밥 먹는 거 보니 너무 안쓰럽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. 특히 이제 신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을 자기가 정말 잘 활용하고 싶어하고 점심이라도 내가 원하는 거를 편하게 그 시간을 즐기면서 먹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혼자 밥 먹는 거에 대해서 나는 처량맞게 생각한다는 내 프레임에 갇혀서 그런 식으로 말을 던지게 되면 대단히 상대하고는 안 맞는 거죠. 그러니까 남의 어떤 다른 취향에 대해서 굉장히 쿨하게 인정하는 그런 태도가 중요해요. 지금 특히나 요즘 같은 세상에 아주 필요한 그런 능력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또 번개로 우리 맥주 한잔 할까? 그랬어요. 그러면 아니요 선배님 저는 일이 있어서 아니면 피곤해서 그래서 그냥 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면 야 예전 같으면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정말 어울리기 싫어하는 캐릭터구나 저 친구는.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것도 나의 프레임에 갇혀 있는 거예요. 정말 피곤하거나 그리고 일이 있어서 참석하지 않고 정중하게 거절하는 게 정말 그런 태도 오케이. 쿨하게 인정하는 게 중요한 거죠. 사회생활 그렇게 하면 못 쓴다는 둥, 그래갖고 어떡하려고 그러냐는 둥, 이런 말투는 이제 불편하게 할 뿐 더 이상 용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또 다른 대표적인 거 뭐 있을까요? 결혼하지 않는 거, 결혼 아직 안 한 그 미혼에 대해서 굉장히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렇게 결혼 안 하고 그렇게 살아갖고 나이 먹어서 후회하지 않을까? 뭐 혼자 화려하게 사는 것도 한때다. 그런 이제 시간 지나면 후회한다라고 얘기하는 거. 그것도 자기 프레임에 갇혀서 하는 얘기예요. 그거는 은연중에 기혼이 미혼보다 더 우위에 있다라는 어떤 그런 걸 강요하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. 이런 말투들, 이제 자기 프레임에 갇힌 이런 말투들도 이제 상대를 굉장히 불편하게 할 수 있죠. 그러면 관계 자체가 불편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말투고요. 한 가지만 더 볼까요? 질투하는 말투가 있어요. 집도 굉장히 부유하고 업무 능력도 뛰어나고 외모도 좋고 자신이 갖지 못한 거에 대해서 이제 그 부러움을 나타내는 그런 말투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긴 해요. 어쩜 저렇게 저 친구 다 가졌냐 이제 <laughs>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연예인을 보더라도 막 모델 출신에다가 연기도 돼, 막 잘생겼어, 목소리도 좋아, 노래도 잘해, 학교도 좋은 데 나왔어, 집안도 좋대. 대체 뭐야? 왜 다 가진 거야? 우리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 말고 그냥 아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, 잘한다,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질투하는 말투로 깎아내리게 되면 그야말로 이제 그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해지는 거죠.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어떤 이제 그런 부러워서 이제 질투하는 말투, 자기 프레임에 갇힌 말투, 능력을 평가절하하는 말투에 이 세 가지의 전부 다 그런 공통점은 바로 르상티망이라고 합니다. 바로 시기와 질투심이라는 의미인데요. 우리는 이제 그런 말을 주로 하는 사람들을 표현할 때 르상티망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대요. 이 르상티망은 니체의 철학사상인데요. 권력을 가진 강자에 대한 약자의 격정적 감정을 일컫는다고 해요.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이제 발현되는 르상티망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회에서 어떤 과시욕으로 이제 번지는 거죠. 그런 시기와 질투심이 어떤 그런 과시욕으로 이제 발현되는데 그걸 가장 잘 활용하는 데가 명품 회사들이래요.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지 못한 거를 갖고 싶은 어떤 그런 욕망을 자극해서 그런 이제 나의 분수에 넘치는 어떤 그런 고급 그런 명품들을 사게끔 하는 거. 그 회사가 아주 심리를 잘 이용한 그런 경우라고 합니다. 문제는요, 그런 이제 시기와 질투심, 그 르상티망에 사로잡힌 사람은요, 자기 발전을 가로막는데요. 그리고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거죠. 시기와 질투에 눈이 어두워져서 타자에 대해서 불만, 그다음에 자기 합리화 이런 걸 계속 반복해서 악순환을 거듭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스로 아, 내가 시기와 질투심에 사로잡혀 있구나라는 거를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누가 얘기해 주지 않으면 이제 알아차릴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방송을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아, 내가 그런 시기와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지금 이제 강사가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속해 있구나라고 생각이 드시면 스스로 이제 벗어나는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알아차려야 벗어날 수 있는 게 이제 가능해지는 거니까. 내가 이런 말도 혹시 가지고 있지 않나? 내가 시기와 질투심에 지금 이렇게 악순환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조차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말버릇이 없나? 이런 거를 딱 아차 알아차리고 긴장하고 조심해서 벗어나는 거. 그게 이제 오늘 우리의 영상이 가지고 오는 유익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